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지라이야 vs 이타치를 다뤘는데 지라이야의 술법은 정리했는데 이타치의 술법은 정리하지 않은 것이 조금 불공평하다 생각해 이번 영상에선 이타치가 사용하는 술법 및 능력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타치는 최강의 환술사라 불릴 정도로 매우 강력한 환술을 구사하지만 환술에 가려져서 그렇지 체술과 인술 또한 탑 수준입니다. 사실 환술은 사륜안을 개안한 이후 후천적으로 강해진 케이스이며 환술을 사용하기 전부터 이타치는 아카데미 창설 이래 최고의 천재라 불렸었습니다. 예토전생으로 인해 불치병의 영향이 사라지자 이타치는 구미차크라 모드의 나루토와 호각을 다툴 정도로 뛰어난 체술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인을 맺는 속도는 무려 사륜안을 사용하는 카카시와 사스케조차 제대로 못 볼 정도로 빠르며 적재적소에 알맞게 인술을 사용하는 센스는 말할 것도 없이 매우 뛰어납니다. 서론이 길어질 뻔했네요. 본론으로 넘어가 이타치가 사용하는 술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타치의 본래 능력이 아닌 것과 설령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된다 한들 사용한 적 없는 술법은 제외하겠습니다. 우치하 일족의 기본 인술이자 주력 기술 중 하나로 체내에 짜낸 차크라를 불로 변환시켜 전방에 거대한 불을 내뿜는 술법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화둔의 대표적인 기술하면 보통 이 호화구의 술이 떠오르시지 않을까 합니다. 이타치는 어린 시절에 후가쿠가 사용한 호화구의 술을 단 한 번 본 것만으로 술법을 성공시켰었습니다. 여러 개의 불을 작게 만들어 산탄형으로 발사하는 화둔 봉선화의 술법에 수리검술을 조합한 기술입니다. 물을 압축시킨 뒤 회전력을 더해 적을 공격하는 술법입니다. 이타치는 수리검을 미끼로 시선을 가게 한 뒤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인을 맺어 수화탄으로 카카시의 다리 밑을 공격했습니다. 이는 이타치가 화둔뿐만이 아니라 수둔 또한 매우 수준급이라는 것을 보여준 장면이라 할 수 있으며 위력은 몰라도 능숙함은 키사메보다 더 뛰어나 보입니다. 대량의 물을 용의 형태로 만들어 날리는 기술입니다. 사륜안으로 카부토의 인을 읽은 이타치는 카부토보다 더 빨리 이 술법을 발동시켰습니다. 그림자 분신을 미끼로 적을 유인한 뒤 분신을 폭파시켜 상대방을 공격하는 술법입니다.
상대를 사상에 가두어 영원히 똑같은 운명을 겪게 하는 무한 루프형 환술로 이자나기와 함께 쌍을 이루는 우치하의 금술입니다. 한쪽 눈을 실명하는 대가로 환상과 현실의 틈새를 조작해 운명을 바꾸는 이자나기는 과거 우치하 일족이 중요한 싸움이 있을 때 매우 큰 기여를 해주었지만 이자나기 숫자가 점점 늘어나면서 일족 내에서 이자나기를 이용한 큰 싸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 탄생한 술법이 이자나미입니다. 이자나미는 다른 우치하의 환술과는 달리 시각이 아닌 자신과 상대방의 몸의 감각을 통해 거는 동술입니다. 하지만 발동 조건 자체만 보면 다른 환술보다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일단 상대와 자신의 행동의 한 장면을 사륜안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용어로 캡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 다른 행동을 취할 때마다 사륜안으로 캡처해둡니다. 이렇게 캡처한 새 장면을 실제로 한 번 더 억지로 재현시키면 상대는 무한히 이어지는 루프 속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자나미는 상대를 무너뜨리기 위해 만들어진 술법이 아닌 같은 우치하의 동료를 이자나기로 인해 생긴 오만과 태만에서 구하기 위해 만들어진 술법이다 보니 대상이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이자나미의 환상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자나미를 사용하면 이자나기처럼 술자의 한쪽 눈을 희생한다는 리스크가 있다 보니 평소 자신의 정체성에 혼란을 느끼고 있던 카부토 같은 특별한 대상이 아니면 실전성은 조금 떨어지는 술법입니다. 상대가 사용하는 환술을 사륜안의 힘으로 되받아치는 술법입니다. 이타치는 쿠레나이가 환술을 사용하자마자 단번에 그 환술을 간파하고 꿰뚫어 그대로 쿠레나이에게 되돌려줬습니다. 이는 단순히 쿠레나이를 환술에 빠뜨리는 것을 넘어 환술의 스페셜리스트라는 자부심을 가진 쿠레나이 본인에게 적지 않은 정신적 데미지를 입혔을 것입니다. 사륜안의 기본 환술 능력으로 인을 맺을 필요도 없이 적의 눈만 마주보기만 하면 적은 속박의 환술에 꼼짝없이 당하게 됩니다. 우치하 일족 내에서도 특히나 강력한 동술과 환술 능력을 갖춘 이타치는 기본 환술만으로도 전설의 삼닌자라 불린 오로치마루를 속박할 정도로 강력한 효과를 냈습니다. 여담으로 이타치는 눈이 아닌 손가락만으로도 환술을 일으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지라이야로부터 환술에 대항하는 법을 배운 나루토가 환술을 자각하고 풀려 노력했음에도 이타치가 손으로 건 환술을 풀지 못했었습니다. 심지어 당시 이타치는 상전술을 사용해 사말의 힘만 사용한 상태였음에도 말이지요. 13세의 안부의 분대장이 된 이타치는 자신의 팀에 배속된 부하가 단조의 부하란 사실을 알아 그들이 배신할 것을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이타치는 그들을 처음 마주했을 때 자신에게 칼을 겨누면 환술에 걸리게끔 암시를 걸어놨습니다. 마을을 탈주하는 날 예상대로 부하들은 이타치에게 칼을 겨누었고 그들은 이타치의 눈을 보지 않았음에도 암시로 인해 환술에 걸려 서로를 찔렀습니다.
이타치의 왼쪽 만화경 사륜안의 능력으로 눈을 마주친 자는 예외 없이 공간, 시간, 질량 이 모든 것을 이타치가 지배하는 츠쿠요미의 환상 속에 갇히게 됩니다. 아무리 강인한 육체와 정신력을 가진 자라도 츠쿠요미 속에선 이타치에게 저항하는 것이 불가능하며 설령 환술이라 자각해 아무리 정신에 집중하려 해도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거기에 츠쿠요미 속에서 느끼는 고통 또한 현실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끝없는 공간 속에서 이타치에게 모든 운명을 내맡긴 채 기약 없는 고통을 느끼게 된 적은 서서히 정신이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카카시는 츠쿠요미 속에서 사흘 밤낮 동안 쉴 새 없이 칼이 찔리는 경험을 한 탓에 술법에서 해방된 후 일주일간 의식을 잃었었습니다. 즉 반쪽이라곤 하지만 사륜안의 동수를 보유한 카카시조차 츠쿠요미에 저항할 수 없다는 소리입니다. 거기에 츠쿠요미 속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현실은 1에서 2초 정도의 찰나의 시간밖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라이야 vs 이타치 영상에서 츠쿠요미에 걸리면 어깨에 있는 두꺼비가 깨어진다고 하신 분들도 몇몇 계셨는데, 지라이야가 츠쿠요미에 걸렸다는 전제로 말씀드리자면 후카사쿠와 시마가 츠쿠요미를 자각했을 땐 이미 지라이야는 츠쿠요미 속에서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수십 수백 시간 난도질된 상태입니다. 만화경 사륜안의 힘을 모두 끌어내는데 성공한 자만이 사용할 수 있는 기술로 사륜안의 진정한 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발동 시 차크라가 거인의 형상을 이루면서 이타치를 감싸 지켜주며 이 형상이 완성되면 발밑을 제외한 모든 물리적인 데미지를 막아주는 최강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이타치는 스사노오 3단계까지 가능합니다. 이타치는 3종 신기 중 모든 것을 베어내는 토츠카의 검과 모든 공격을 막아내는 야타의 거울을 스사노오에 숨겨 비장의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토츠카의 검은 검 자체가 봉인수를 갖고 있어 찌른 대상을 치몽의 환술세계로 보내 영원히 봉인한다 하며, 야타의 거울은 모든 성질 변화를 가지고 있어 받은 공격의 속성에 맞게 자신의 속성을 바꿈으로써 술법을 무효화시킨다고 합니다. 스사노오의 손으로부터 곡옥을 만들어 투척하는 기술로 이타치가 사용하는 원거리 공격 중 가장 강력한 위력을 가진 술법입니다. 오른쪽 만화경 사륜안 능력으로 화염계 최강의 술법입니다. 이타치가 태우고 싶은 곳을 보고 초점을 맞추면 그곳에 즉시 모든 것을 태우는 검은 불꽃이 발생합니다.
평소 불을 내뿜는 바위 두꺼비의 식도를 태울 정도로 엄청난 위력을 갖췄으며 술법에 적중당하면 이타치가 직접 끄지 않는 한 절대로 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마테라스는 같은 만화경 사륜안 능력인 츠쿠요미와 비교해도 신체와 눈에 훨씬 더 큰 부담을 안겨다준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 때문에 술법을 발동하기 직전 눈에 차크라가 모이는 과정에서 피눈물을 흘리게 되며 그 징조를 보고 피하는 것이 가능해 뛰어난 감지 능력을 가진 자나 빠른 스피드를 가진 자에겐 적중하기 힘든 기술입니다. 아마테라스를 제3자의 사륜안에 봉인한 뒤 그 대상이 특정 표적을 보면 자동으로 아마테라스가 발동되게 하는 술법입니다. 이타치는 사스케의 손에 죽을 것을 계획했지만 자신이 죽고 난 뒤 마다라가 사스케에게 접근할 것을 우려해 사스케가 마다라의 사륜안을 보면 자동으로 아마테라스가 발동해 마다라를 공격하게 했습니다. 이상 이타치가 사용하는 기술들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